늦가을의 공기는 유난히 건조했다. 뉴저지 외곽의 오래된 단층 주택은 해가 지면 금방 차가워졌고 바람이 지나갈 때마다 오래된 창문이 미세하게 떨렸다. 78살 최명호 씨는 그런 바람이 스며드는 집 안에서 작은 전등 하나만 켜놓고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그의 앞에는 사회보장국에서 받은 두꺼운 서류 봉투가 펼쳐져 있었고 그중 한 장의 안내문이 그의 시선을 붙잡고 있었다. 종이 위에 적힌 숫자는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연금 예상 금액과는 전혀 다른 금액이었다. 그는 몇 번이나 눈을 비비며 다시 확인했다. 그런데 아무리 살펴보아도 숫자는 달라지지 않았다. 그의 연금 금액만 달라진 게 아니었다. 아내와 함께 평생 받을 것으로 기대했던 전체 금액이 크게 줄어든다는 내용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아내와 함께 지낸 오랜 세월이 파노라마처럼 떠올랐다. 젊은 시절 함께 일하던 공장, 아이들을 키우며 서로를 의지하던 시간, 은퇴하기 전 마지막으로 일하던 자동차 부품 회사. 그때만 해도 은퇴하면 지금보다 훨씬 편해질 거라고 믿었다. 나이가 들면 돈이 덜 들고 걱정도 줄어들 거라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위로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반대였다. 나이가 들수록 돈이 더 필요했다. 난방비는 매년 오르고 약값은 해마다 늘어났다. 보험료도 예전보다 훨씬 비쌌다. 그런 삶에서 연금은 두 사람이 함께 의지할 수 있는 마지막 안전망이었다. 그런데 이제 그 안전망의 크기가 줄어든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한 것이다. 그는 한동안 말을 잃었다. 그리고 결국 입술을 떨며 혼잣말을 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 그는 서류 한쪽 구석을 더 자세히 읽었다. 자신이 늦게 신청한 것이 아니라 바로 아내가 너무 일찍 신청한 것이 문제의 시작이었다. 아내는 정규 은퇴 나이가 되기도 전에 급하게 신청했다. 그때는 연금을 일찍 받으면 좋을 줄 알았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 그 선택 하나가 부부 전체의 평생 금액을 크게 바꿔놓은 것이었다. 이 장면은 결코 예외적인 일이 아니다. 미국에 사는 수많은 시니어 부부가 소셜연금을 받는 과정에서 순서를 잘못 정하는 실수를 한다. 누가 먼저 신청해야 하는지, 어떤 시점이 가장 유리한지, 생존자 연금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대부분 잘 모른 채 신청서를 제출한다. 그 결과는 평생에 걸쳐 이어진다. 어떤 부부는 매달 몇백 달러씩 더 받지만 어떤 부부는 잘못된 순서 한 번으로 그 금액을 평생 놓친다. 문제는 이 선택이 매우 조용하게 진행되고 대부분의 사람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서야 잘못을 알게 된다는 점이다. 캘리포니아에서 있었던 첫 번째 사례를 살펴보면 그 구조가 얼마나 복잡한지 단번에 알 수 있다. 김진수 씨 부부는 소득 차이가 있는 전형적인 부부였다. 남편 김진수 씨는 높은 소득 기록을 가지고 있었고 아내는 오랜 시간 파트타임으로 일해 소득이 낮았다.
둘은 은퇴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가 먼저 연금을 신청했다. 그러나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것이 큰 실수였다. 이유는 생존자 연금 때문이었다. 생존자 연금은 남은 배우자가 받을 금액을 먼저 세상을 떠난 배우자의 기준 금액을 토대로 계산한다. 그런데 아내가 너무 이른 나이에 신청한 탓에 그 기준 금액이 낮아진 것이다. 남편이 늦게 신청해 연금 금액을 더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낮은 금액으로 먼저 신청한 것이 두 사람의 생존자 연금 전체를 크게 떨어뜨렸다. 그래서 남편이 아무리 늦게 신청해도 아내가 너무 일찍 신청해버리면 결국 두 사람이 평생 받을 금액의 큰 부분이 사라져버린다. 이것은 많은 시니어가 전혀 모르는 구조다. 두 번째 사례는 일리노이에서 살던 박영숙 씨의 이야기다. 그녀는 남편보다 소득이 낮았기 때문에 연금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두지 않았다. 남편이 정규 은퇴 연령이 되자마자 신청했고 박 씨는 자신이 나중에 배우자 연금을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문제는 배우자 연금의 신청 방식에 있었다. 많은 시니어가 자동으로 전환될 것이라고 믿지만 미국 소셜연금 제도에서는 배우자 연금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는다. 반드시 자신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 박 씨는 이 사실을 몰라 몇 년을 그냥 지나쳐버렸다. 남편이 먼저 받기 시작한 뒤 그녀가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이 매달 사라진 것이다. 그리고 뒤늦게 사실을 알고 사회보장국을 찾아갔지만 이미 지나간 금액은 돌려받을 수 없었다. 제도는 명확했기 때문이다. 본인이 신청하지 않은 기간은 본인이 선택하지 않은 것으로 기록되며 그 금액은 영원히 사라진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의 윤상철 씨 부부의 이야기다. 윤 씨는 자신의 소득 기록이 아내보다 낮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자신은 늦게 신청해 연기 지연 크레딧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계획했다. 실제로 그는 정규 은퇴 나이에 신청하지 않고 더 기다렸다. 연기 지연 크레딧 덕분에 그의 연금 금액은 크게 올라갔다. 문제는 아내가 너무 이르게 신청해버린 사실이었다. 아내는 평생 낮은 소득으로 일해왔기 때문에 빨리 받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결정이 남편의 연기 지연 크레딧 효과를 생존자 연금 단계에서 거의 무력화시켜버렸다. 소셜연금에서는 연기 지연 크레딧이 본인 연금에는 그대로 적용되지만 생존자 연금에서는 배우자의 기준 금액을 따라간다. 즉, 아내가 낮아진 기준 금액으로 먼저 신청해버리면 남편이 아무리 늦게 신청해 연기 지연 크레딧을 올렸더라도 생존자 연금에서는 그 상승 효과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남편이 기록해놓은 노력의 성과가 부부 전체의 금액에서는 반감되어 버린 것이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부부가 소셜연금을 신청할 때 왜 순서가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연금은 단순히 본인에게만 적용되는 제도가 아니다. 부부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생존자 연금이라는 중요한 제도가 두 사람의 선택을 함께 묶는다. 그래서 누가 먼저 신청하느냐, 어떤 나이에 신청하느냐, 본인 연금을 먼저 받을지, 배우자 연금을 먼저 받을지, 그리고 생존자 연금까지 고려할 것인지, 이 모든 결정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평생의 소득 구조를 결정하는 거대한 선택이 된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왜 이러한 구조가 생기는지 살펴보자. 소셜연금은 한 사람의 평생 소득 기록을 바탕으로 계산되는데 가장 높은 35년의 소득 기록을 평균의 기본 금액을 만든다. 그리고 신청 시점에 따라 조정된다. 정규 은퇴 연령 이전에 신청하면 금액이 깎이고 늦게 신청하면 금액이 올라간다. 이때 늦게 신청하면 올라가는 금액을 연기지연 크레딧이라고 한다. 이 크레딧은 본인에게 매우 큰 혜택을 준다. 문제는 이 크레딧이 생존자 연금에 그대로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생존자 연금은 남은 배우자가 받는 금액을 계산할 때 먼저 세상을 떠난 배우자가 받았던 금액이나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기준으로 한다. 즉, 배우자가 생전에 낮은 금액으로 먼저 신청해버리면 그 낮아진 금액이 생존자 연금의 기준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본인이 늦게 신청해 연기 지연 크레딧을 쌓아도 배우자의 낮아진 기준 금액이 생존자 연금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효과가 거의 사라지는 결과가 나타난다. 연기 지연 크레딧 자체는 사라지지 않지만 생존자 연금에서 효과가 줄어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많은 시니어가 예상했던 결과를 얻지 못한다. 이것이 부부에게 치명적인 실수가 되는 이유다. 한 사람의 신청 시점이 다른 배우자의 생존자 연금까지 바꿔놓는다. 한 사람의 선택이 두 사람이 평생 받을 금액을 함께 바꾸기 때문에 부부는 반드시 함께 전략을 세워야 한다. 각자 따로 드는 제도가 아니다. 서로 연결된 제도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하다. 누가 먼저 신청할지, 언제 신청할지, 어느 연금으로 시작할지, 생존자 연금까지 고려해야 할지, 이 모든 것이 계산되어야 한다. 부부가 연금을 신청할 때 다음의 흐름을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첫 번째로 서로의 소득 기록을 비교해야 한다. 누가 소득이 높았는지, 누가 낮았는지, 빈 해가 얼마나 있는지, 어느 해가 높은지 확인해야 한다. 두 번째로 정규 은퇴 연령을 넘긴 뒤 늦게 신청하면 금액이 올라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한다. 세 번째로 배우자 연금은 자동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한다. 네 번째로 생존자 연금이 부부 전체의 평생 금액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부부는 반드시 동시에 계산해야 한다. 각자 따로 생각하면 안 된다. 두 사람의 선택이 하나의 기록처럼 붙어있기 때문이다. 부부가 함께 살아온 세월은 길다. 그리고 이제 남은 노후는 그보다 더 소중하다. 매달 받는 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안정이다. 마음의 평화다. 약을 끊지 않아도 되는 안심이고 난방을 줄이지 않아도 되는 따뜻함이며 평생을 버텨온 삶의 보상이다. 그래서 이 순서를 어떻게 정하느냐는 그 어떤 결정보다 중요하다. 이미 신청했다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신청 전이라면 충분히 전략을 세울 수 있다.
부부는 서로의 기록을 함께 살펴보고 어느 시점이 가장 좋은지, 어떻게 신청해야 두 사람 모두에게 유리한지 확인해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제도는 더 복잡하게 느껴지고 작은 실수도 크게 다가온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가 있으면 실수를 막을 수 있다. 그리고 부부의 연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두 사람의 평생을 함께 지키는 마지막 안전망이다. 그 안전망이 튼튼해지느냐 약해지느냐는 바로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부부가 연금을 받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치명적인 실수는 순서를 잘못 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순서 하나가 평생 받을 금액을 바꾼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지금, 당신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를 위한 가장 중요한 결정은 지금 이 순간 시작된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보면 부부의 소셜연금은 단순히 각자 신청하는 순서 문제가 아니다. 소셜연금 제도 안에는 생존자 연금과 배우자 연금이라는 큰 축이 숨어 있어서 누가 먼저 신청하고 누가 늦게 신청하느냐가 부부가 평생 받는 금액을 좌우하는 구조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가장 먼저 강조하는 원칙은 소득이 낮은 사람이 먼저 신청하고 소득이 높은 배우자는 가능한 한 늦게 신청하는 방식이다. 이 단순해 보이는 한 줄이 실제 금액으로 계산해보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이해하면 누구라도 놀라게 된다. 먼저 많은 부부가 실제로 선택하는 방식부터 보자. 남편의 정규 은퇴 연령 기준 연금이 월 2200달러이고 아내는 월 900달러라고 가정한다. 남편이 먼저 신청하고 아내가 나중에 신청하면 남편은 바로 2200달러를 받고 아내는 자신의 900달러를 신청한다. 이후 배우자 연금으로 전환하더라도 남편이 먼저 그리고 일찍 신청한 금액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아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약 1100달러가 한계다. 두 사람이 함께 받는 금액은 월 약 3300달러 수준이다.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아내가 받을 수 있는 생존자 연금은 2200달러가 최대다. 이 구조로 20년을 산다고 가정하면 부부가 평생 받는 총 금액은 약 79만 달러에 그친다. 이제 신청 순서를 바꿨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보자. 아내가 먼저 자신의 900달러를 신청하고 남편이 가능한 한 늦춰 70세에 신청하는 방식이다. 남편은 신청을 늦추는 동안 연기 지연 크레딧이 적용돼 매년 약 8%씩 올라가고 70세에 신청하면 원래 2200달러였던 금액이 약 2900달러 수준까지 증가한다. 아내는 나중에 배우자 연금으로 전환하면 남편 기록 기준으로 약 1400달러까지 받을 수 있다. 이 경우 두 사람이 함께 받는 금액은 월 약 4300달러다. 가장 큰 차이는 생존자 연금에서 나타난다. 남편이 70세에 신청해 금액을 2900달러로 높여놓았기 때문에 남편 사망 후 아내가 평생 받을 금액도 2900달러가 된다. 앞서 예시와 비교하면 생존자 연금에서만 매달 700달러 차이가 생기고 20년 기준으로는 약 16만 8천 달러의 차이가 난다. 생존자 연금의 기준 금액은 항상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받던 금액이며 이 금액이 부부의 평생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 더욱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모두 살아있는 기간까지 포함한 전체 수령액이다. 남편이 먼저 신청한 구조로 20년을 살면 총액은 약 79만 달러지만 남편이 70세에 신청하는 구조로 20년을 살면 총액은 약 103만 달러까지 올라간다. 결국 두 방식의 20년 총 수령액 차이는 약 24만 달러가 된다. 신청 순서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금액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이유는 매우 단순하다. 생존자 연금은 두 사람 중 소득이 높은 배우자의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된다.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남은 사람은 높은 금액 하나만 받고 낮은 금액은 완전히 사라진다. 그래서 평생의 안전망을 키우기 위해서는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늦게 신청해 자신의 금액을 최대한 키워놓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다. 반대로 소득이 낮은 배우자가 먼저 신청하는 것은 전체 구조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다. 낮은 금액은 원래 작고 조금 일찍 받아도 생존자 연금 구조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다. 오히려 먼저 신청해 두어야 나중에 상대 배우자의 연금이 더 크게 올라갔을 때 배우자 연금으로 전환하는 기회가 열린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소득이 낮은 배우자를 먼저 시작시키는 방식을 강하게 권한다. 또 하나의 예시로 금액 차이가 더 큰 부부를 보자. 남편의 정규 은퇴 연령 기준 연금이 월 2,800달러이고 아내는 월 700달러라고 해보자. 남편이 먼저 신청하면 두 사람이 함께 받는 금액은 월 약 3,500달러이고 남편 사망 후 아내는 2,800달러를 받는다. 그러나 아내가 먼저 신청하고 남편이 70세까지 늦추면 남편의 금액은 약 3,700달러까지 올라가고 아내는 배우자 연금 전환 후 약 1,400달러 수준을 받는다. 두 사람이 함께 받는 금액은 월 약 4,400달러다. 남편이 사망하면 아내는 월 3,700달러를 평생 받는다. 생존자 연금에서만 매달 900달러 차이가 생기고 20년 기준으로는 약 21만 6천 달러 차이가 난다. 이런 수치는 부부 연금 설계에서 신청 순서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처럼 부부 연금은 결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다. 누가 먼저 신청하고 누가 늦게 신청하느냐는 평생의 소득 구조를 결정하는 선택이다. 생존자 연금과 배우자 연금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소득이 높은 사람의 신청 시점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결정해야 부부가 평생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다. 작은 선택 하나가 수십만 달러의 차이를 만드는 만큼 부부연금 전략은 반드시 계산과 계획을 통해 결정해야 한다.